안녕하세요, 호랑이입니다. 오늘은 세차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겨울인데 무슨 밤에 세차 이렇게 하는데 간단하게 음, 삼십 분 정도 빠르게 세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사랑니를 뽑아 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 제품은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라는 제품이거든요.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동봉된 세차 수건도 이렇게 세 종류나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폼포나치 패키지인데 여기 유리막 클리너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꼼꼼하게 깨지지 않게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포장을 뜯으면은 이렇게 유리막 클리너가 분무기도 두 개 들어있고 제품 속 캡 제거, 작은 드라이버도 이렇게 같이 주네요. 뭐. 자, 일단 이렇게 제품 속에 있던 캡을 이렇게 드라이버로 떼가지고 스프레이 노즐을 이렇게 연결시켰거든요. 이걸로 어떻게 세차를 하냐? 저희는 이제 일반적으로 세차를 하면은 폼건 뿌리고 미트질하고 헹구고 광택제 뿌리고 바르고 버핑하고 막 이렇게 해서 세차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거를 차에 뿌리고 물 한 번만 뿌리면 끝이에요. 그래서 엄청 간단하거든요. 그리고 폼포나치라는 브랜드가 슈퍼카들의 시공을 많이 하는 제품이거든요. 살짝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워시 존으로 이동해서 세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 아, 워시 존으로 왔는데 일단 제 차 상태는 이렇습니다. 세차한 지 조금 돼가지고 매우 더러운 상태죠. 이제 폼포나치 제품을 차량에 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뿌리게 되는데 이 제품은 유리, 도장면 어디든지 다 뿌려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물을 안 뿌리고 그냥 뿌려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차량에 골고루 분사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썬루프도 뿌려주고 유리에도 뿌려주고, 도포하니까 이렇게 차가 뿌옇게 변하는데 이렇게 뿌려놨으니까 이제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압건으로 약품 뿌렸던 걸 다 헹궈냅니다. 물을 뿌리니까 하얀 물방울이 막 일어나네요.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얀 물방울들이 이렇게 막 일어나네요. 아, 비딩이 벌써부터 미쳤는데? 고압수 다 뿌렸는데, 와, 근데 그냥 약품 한번 뿌리고 물 뿌렸거든요? 비딩 능력 장난 아니야. 물방울 막 흘러내려. 이제 젖은 수건으로 한번 닦아야 되거든요. 닦고 마른 걸레로 이제 잔사 제거하면 끝이거든요. 물 뿌리고 폼건 뿌리고 뭐 미트질 하는 것보다는 훨씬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일단 드라잉 좀 가서 물기 닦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동봉돼 있던 수건이 있거든요. 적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묻은 물기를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약품이랑 물기가 섞여서 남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거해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겨울이라서 손 시렵다. 이런 식으로는 세차를 처음 해보는데 과연 잘 될지 진짜 궁금하군요. 차에 있는 물기를 전부 다 닦았거든요. 지금 차를 보면은 잔사가 남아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약품 얼룩 같은 게 이렇게 잔사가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타올로 버핑을 해라고, 잔사를 제거해라고 하나봐. 예, 이게 물기가 아니거든요. 뭐 기름 얼룩 같은 게 이런 게 남아 있어요. 이것만 제거해주면은 외관 세차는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잔사를 거의 다 제거했거든요. 광택 미쳤다, 맞죠? 어, 이게 될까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자, 이제 세차 끝났습니다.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 솔직히 안 믿었었거든요. 이렇게 세차해서 세차가 될지 안 될지 의문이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깔끔해요. 아, 생각보다 진짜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 간단하게 그냥 뿌리고 물로 씻고 닦기만 하면은 끝나니까 세차 시간도 확실히 엄청 줄고, 지금 뭐 세차 비용도 고압수 한번 뿌리는 게 다거든요. 고압수 한번 뿌리면은 그냥 세차 끝. 닦고 버핑까지 하면은 뭐 한 삼십 분이면은 세차 끝나요. 많은 사람들이 믿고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고객 씨에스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전화하셔가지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차에 도포를 하다 보면은 조금 약품 냄새가 심하게 나거든요. 몸에 안 좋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던데 백 퍼센트 무기질 제품이라고 유해한 성분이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 간단하고 세차하기 좀 귀찮은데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백 퍼센트 무기질 제품이라서 시간이 지나도 변형이 없어가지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장면 데미지도 줄여준다고 하고 유해 성분이 없어가지고 맨손으로 시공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방금 시공할 때 맨손으로 했거든요. 손 시려워 죽는 줄 알았는데 세차 몇 년 해봤는데 신세계네. 자, 그래서 오늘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은 간단하잖아. 이게 인터넷에 이백 밀리리터 육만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솔직히 저렴한 가격은 아니야. 결론적으로 따지자면은 세차도 그냥 고압수 한 번만 뿌리면 끝나요. 카샴푸, 광택제, 유리 발수 코팅제 이런 게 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뒤에 보이는 이거는 버킷? 저는 세차 박스를 이렇게 크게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이거랑 수건 두 개만 들고 다니면 되잖아. 그래서 육만 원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따지면은 그렇게 큰 부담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이것도 세차 뭐 한 세네 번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 양이거든요. 제가 오늘 처음 해봐서 조금 많이 뿌리긴 했어요. 요 정도 썼거든요. 근데 좀 숙달되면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쓰면은 끝날 것 같아요. 이게 도장면을 만져보면은 코팅제가 입혀진 게 느껴져. 그 세차하시는 분들은 알죠? 매끈매끈한 그런 느낌, 코팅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확실하게 느껴지거든요. 이걸로 과연 세차가 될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폼포나치 유리막클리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들고 <laughs> 다니거든요. 이거 있으면은 여기 있는 거 절반 이상이 필요가 없어. 와씨, 아까 물기 제거한다고 제거하고 나서 널어놨는데 얼었어요.